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거룩하신 뜻 가운데 우리가 이렇게 수요 기도회로 모였습니다. 이 시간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시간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오늘 이 시간도 주의 성령이 인도하시는 거룩한 말씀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할렐루야. 예, 제가 어렸을 때 중고등학교 때 문학의 밤 하면 제일 많이 불렀던 그 노래가 있습니다. 그 노래는 여러분도 잘 아시는 노래, 이 세상 나그네 길을 지나는 순례자, 이래가지고 사중창으로 남성들이 이렇게 남자애들이 부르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옛날에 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노래의 그 노랫말처럼 나그네입니다. 이 땅을 지나가는 그런 나그네라는 것이죠. 나그네는 여러분 지나가는 사람일 뿐이지 목적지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이라는 나그네 길을 가는 저와 여러분도 목적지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저 천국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의 삶은 신랑을 기다리는 10명의 처녀와 같은 모습이 우리 인생의 모습입니다. 우리 인생의 모습, 신앙생활의 목적은 오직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데 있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예수님은 마태복음 25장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천국의 순례자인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 살아가는 모습에 대해서, 살아가야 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사는 모습과 처지와 형편은 다 다르지만 목적은 한 가지뿐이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 오늘 1절 말씀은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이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의 모습이 우리 모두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그 전제가 있어요. 열 처녀가 있긴 있는데 열 처녀는 그 다 슬기 있는 처녀들이 아니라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것을 쉽게 얘기하면 결론적으로 말해서 이 신랑이 오는 혼인잔치에 다섯은 들어갔지만 다섯은 들어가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슬기롭지 못한 처녀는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미련한 자와 슬기 있는 자의 차이점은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잘 알다시피 미련한 자나 슬기 있는 자나 다 등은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나 미련한 자는 등만 준비했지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고, 슬기 있는 자는 등과 함께 기름을 준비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련하고 슬기 있는 이 차이는 우리 인간들이 생각한 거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아이큐가 좋거나 공부를 잘하거나 그 다음에 가진 것이 많다거나 지위가 높다거나 그런 차이가 아니라 바로 슬기 있느냐 슬기 없느냐 이런 차이는 기름을 준비했느냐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느냐, 바로 그런 차이라는 것입니다. 미련한 다섯 처녀나 슬기 있는 다섯 처녀나 다 여러분 등을 준비했습니다. 여기서 등은 무엇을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등은 우리 인간들의 육신의 모습, 눈에 보이는 그런 모습을 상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등은 눈에 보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등은 무엇으로 어떻게 만드느냐? 그거는 그 등을 가진 사람이 원하는 대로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돈을 많이 가진 사람, 가진 것이 많은 사람, 이런 사람은 화려하고 아름답게 이 등을 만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금으로 화려하고 비싸게 만들 수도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화려한 무늬, 아름다운 무늬, 또 자기의 지위나 직분을 상징하는 그런 상징도 이 등에 새겨놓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보기에 야, 이렇게 아름답고 멋진 등이 있을까 하고 이렇게 놀라워할 만큼 아름답고 멋진 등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바로 우리 인간의 육체적인 겉모습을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등이 화려한 것처럼 사회적 지위도 높습니다. 그리고 학벌도 좋습니다. 아주 부자입니다. 그리고 교회나 이런 데서도 여러 가지 힘께나 쓰는 지위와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등은 여러분 우리 인생들의 모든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이 시간 깨달아야 될 것은 미련한 다섯 처녀는 왜 미련합니까? 바로 이 등잔 관리에만 신경을 쓰기 때문에 미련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자기 삶의 목적이 여러분 신랑을 만나서 혼인잔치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 확실한 한 가지 사실을 잃어버리고 등잔을 잘 관리하는 것이 자기 삶의 목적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등이 흠집 날까봐 깨어질까봐 혹은 더러워질까봐 애쓰고 힘써서 등잔만 관리하는데 자기 인생을 허비해버리다가 시간을 다 소비하는 그런 사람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세상의 권세를 쫓아다니고 명예를 쫓아다니고 그런 여러분 인간적인 모든 것으로 등잔을 자신의 삶으로 채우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등과 함께 무엇을 준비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등과 함께 기름을 준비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불을 밝히려면 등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등만 있어서는 안 되고 등과 함께 반드시 기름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4절 말씀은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반드시 등과 함께 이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기름을 가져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름은 무엇을 상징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잘 알다시피 기름은 바로 성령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곧 성령 받고 성령 충만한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러면 여러분 성령 충만, 성령 받는 것이 이 믿음의 삶을 사는 사람들로서 중요한 거겠습니까? 고린도전서 12장 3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성령 받아야 예수를 구주로 고백할 수가 있는 것이고, 여러분 성령 받아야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것이고, 성령 받아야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될 수 있다는 이 사실을 깨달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8장 11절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예수의 영, 곧 성령의 영이 거하는 사람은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죽을 몸도 살아날 것이라. 이러한 역사가 나타난다는 사실을 이 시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등만 준비한 미련한 다섯 처녀인지 등과 함께 기름을 준비한 슬기로운 다섯 처녀인지 이 낮에는 잘 모릅니다. 평소에는 다 똑같습니다. 여기 있는 분들 중에서도 저와 여러분도 이 모습이 낮이기 때문에 슬기로운 다섯 처녀인지 미련한 다섯 처녀인지 분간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미련한 다섯 처녀에 속해 있는지 슬기로운 다섯 처녀에 속해 있는지 잘 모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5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신랑이 더디옴으로 다 졸며 잘세. 여러분, 열 처녀 모두 다 졸기도 하고 자기도 합니다. 이 설교를 들으면서도 졸기도 하고 주무시기도 하는 분이 계시긴 한데, 여러분, 인생이라는 것은 연약한 육신을 가졌기 때문에 항상 깨어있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에 있어서 졸기도 하고 자기도 하는 그런 인생의 삶을 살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잘 될 때가 있고 큰 환난이나 곤고가 있을 때가 있고 뜨거운 신앙생활을 할 때도 있고 미지근한 신앙생활을 할 때도 있고, 여러분, 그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잘 될 때에만 신앙생활 잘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뜨거울 때만 신앙생활 잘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 우리 인생이라는 것은 뜨거운 때가 있고 미지근할 때도 있고 잘 될 때가 있고 곤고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은 그러한 인생이기에 열 처녀 모두 다 졸며 잘세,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졸며 잔다 할지라도 내가 등과 함께 기름을 가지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내가 어떻게 등과 함께 기름을 가진 자인지 알 수 있습니까? 그 증거는 밤중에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신랑이 한낮에 왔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한낮에 오면 등만 준비하면 아무 문제가 없죠. 등불을 밝힐 필요가 없으니까요. 그런데 과거의 이스라엘 혼인잔치는 약 보통 우리가 많이 아시겠지만 일주일 정도 걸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야곱이 레아와 라헬을 신부로 맞이할 때에 그 7일 동안 잔치를 치렀다라고 창세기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결혼식을 하려면 신랑이 신부 집에 와서 신부를 데려가는 것으로 혼인잔치가 시작을 하는데, 이 중동 지방이 덥기 때문에 밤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기도 하지만, 또 이 신랑이 늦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신부 집에 주는 지참금 문제가 이 신랑과 신부 집이 협의가 안 끝나기 때문에 이 협의가 끝날 때까지는 이 신랑이 신부를 맞으러 이 신부네 집에 올 수 없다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결혼을 이렇게 할 때는 지참금 같은 게 없지만 베트남이나 태국이나 이런 데서 신부를 데려오면 반드시 필요한 게 그동안 부모님이 여자를 길러준 그 값을 치러야 됩니다. 지참금이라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남자들이 가면 베트남이나 이런 데서 신랑이 신부를 사오냐 그러긴 사오냐 막 이런 말로 사람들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베트남이나 이런 데서는 반드시 지참금을 줘야만 신부를 데려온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그 당시에 이 이스라엘 나라에서도 신부를 데려오려면 신부의 값에 해당하는 지참금을 신부네 집에 줘야 되는데, 이 신부네 집과 신랑 집이 이 타협을 하는데 잘 맞지 않으면 그 타협이 끝날 때까지 이 신랑이 신부를 데리러 오는 시간이 늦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아주 늦게 해결될 때까지 신랑이 안 오다가 갑자기 신부의 집에 들이닥칠 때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여러분, 신랑이 신부를 맞으러 이 혼인집에 올 때 신랑과 신부집이 합의가 이루어지기 전에는 이 신부를 데리러 올 수 없기 때문에 어느 시간에 이 신랑이 올지 합의가 이루어질지 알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것이 신랑 되신 예수께서 오시는 시간을 아무도 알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랑이 신부를 맞아 혼인잔치를 치르러 반드시 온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시간이 늦어져 가지고 지금 밤중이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좀 더 우리가 풀어보면 신랑이 왜 밤중에 오겠습니까? 영적으로 우리가 이것을 해석하면 여러분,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신랑을 맞이할 준비가 된 처녀들이 미련한 다섯 처녀인가 아니면 슬기로운 다섯 처녀인가를 구별하기 위해서, 그래서 슬기로운 다섯 처녀 등과 함께 기름을 준비한 다섯 처녀만 혼인잔치에 참여하시게 하기 위해서 이 신랑이 밤중에 온다는 사실을 이 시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밤중에 신랑이 온다 이런 소리를 들으니까 졸며 자던 10명의 처녀들이 일어나서 이 신랑을 맞을 준비를 합니다. 등을 준비합니다. 10명 모두 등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한밤중이기 때문에 등에 여러분 불을 밝히는 등불을 준비해야 됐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등불을 켜려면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등과 함께 반드시 기름이 필요한 거예요. 기름이 있어야 등불을 밝히죠. 그러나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등과 함께 기름을 준비했기 때문에 밤중에 이 신랑이 오니까 등불을 밝혀 신랑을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미련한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등불을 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슬기로운 다섯 처녀에게 미련한 다섯 처녀가 말합니다. 우리에게 좀 기름을 나누어 달라고. 그러나 여러분, 오늘 본문 9절 말씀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쓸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여러분, 기름은 나누어 주거나 사거나 팔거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은혜로 준비하는 선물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미련한 다섯 처녀는 이 기름을 사러 밖으로 나갑니다. 그런데 오늘 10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많은 사람이 여러분, 이 기름을 돈으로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자기 능력으로 이 기름을 준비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기름을 사라고 외칩니다. 또 기름을 사러 다닙니다. 여러분, 기름을 사고 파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바로 이단들입니다. 이단들. 그들은 기름이 여기 있으니 사라, 저기 있으니 사라 하면서 기름을 사고 팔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기름은 사고 팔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만 준비할 수 있는 것이 이 기름이란 사실을 이 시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이 시간 말씀을 이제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미련한 다섯 처녀의 비유에서 우리는 미련한 다섯 처녀가 아니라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돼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미련한 다섯 처녀는 여러분, 왜 미련하다고 말했습니까? 등만 준비했기 때문에. 자신의 삶의 목적이 등을 어떻게 하면 아름답고 멋지게 장식을 하여서 다른 사람들에게 아름답고 화려하게 보일까? 이렇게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슬기로운 다섯 처녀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것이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혼인잔치에 참여하기 위해서 등과 함께 기름을 준비하는 성령으로 충만한 그런 사람으로 이 땅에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삶에 만족하는 삶, 등만 번지르르하게 준비하는 그런 삶을 살 것인가? 아니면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등과 함께 기름을 잘 준비하는 성령 받고 성령 충만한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살아가는 삶을 살 것인가?
그래서 여러분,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만날 것인가? 아니면 등만 준비하고 있다가 한밤중에 신랑이 왔을 때 이 등불을 켜지 못해서, 기름이 없어서 등불을 켜지 못해서 혼인잔치 자리 앞에서 목 놓아 통곡하는 그런 미련한 다섯 처녀는 되지 않아야 될 것인가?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등과 함께 기름 준비 잘하여서 신랑이 오는 그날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우리가 이렇게 모였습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또한 우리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열 처녀의 비유를 통하여서 우리가 과연 등과 함께 기름을 준비한 슬기로운 다섯 처녀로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등만 번지르르하게 준비한 그런 미련한 다섯 처녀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이 시간 돌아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등과 함께 기름을 준비한 성령 충만한 성령으로 아버지 하나님 정말 붙들림 받은 예수의 영으로 가득 하나님 내 인생의 등을 채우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맡겨오며 감사함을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